안녕하세요. 주디스리버 모델 김효진입니다. 평소 화장품에도 관심이 많고 주디스리버의 브랜드 철학을 참 좋아해 왔는데 이렇게 주디스리버 한국 런칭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 화장품은 매일 내 피부에 직접 닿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꼼꼼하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주디스리버 화장품은 조금만 써봐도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물 한 방울 첨가하지 않은 제5세대 화장품이라는데 발라보니 다르다는 걸 알겠더라고요. 화장품 케이스도 주디스리버 클러치백만큼이나 예뻐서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참 좋아져요. 주디스리버 클러치백을 꼭 들지 않아도 주디스리버 화장품을 백 안에 하나 넣어두시면 볼 때마다 기분 전환이 될 것 같습니다. 주디스리버는 외적인 화려함뿐 아니라 제품을 만들 때도 하나하나 정성 들이는 craftsmanship으로 유명하죠. 주디스리버의 브랜드 철학에 담긴 화장품이니 외적인 아름다움과 내적인 아름다움 동시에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패션의 완성에서 뷰티의 완성으로 주디스리버가 한국에서 더욱 아름답게 빛나길 바라겠습니다.